뉴런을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 이건 딱 잘라 끝나는 게 아니라 이어지는 거야. 뉴런의 정의, 구조, 종류, 기능까지 두루룩 하고 들어갈 테니까 보셔야 됩니다. 뉴런이라는 것은 다시 할게요. 신경계의 무엇이다? 신경계의 구조적, 기능적 무엇입니까?
단위.
최소 단위입니다. 지금 여기 페이지가 몇 페이지야?
백십팔.
백십팔?
네.
입니다. 먼저 구조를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구조 어떻게 생겼는가 보면 먼저 얘가 어떤 느낌이야? 신경세포체 같은 느낌 들죠?
네.
요 아이가 누구인 것 같아요?
가지돌.
그쵸? 그 다음 요 아이가 뭐가 되는 겁니까?
축삭돌.
오케이. 자, 하나씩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핵이 존재하는 신경
세포체.
세포체가 되어지는 거고, 요 잔 가지들 요렇게 나뭇가지 같이 생긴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가지 돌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하나가 길게 뻗어 나와져 있습니다.
가지돌기.
이게 축삭 돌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축삭돌기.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문제 없죠? 오케이. 하던 얘기를 계속 이어가 볼게요. 가지돌기는 어떻게? 수용은 하지만 전달은 그쵸?
안 해요.
전달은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선 전달은, 전달은 하지만 수용은 하지 않지요.
해요. 안 해요. 네.
됐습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걸 그대로 이어가 볼게요. 뉴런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또 뉴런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또 뉴런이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자극을, 여기 보세요. 여기다 빵 하고 도끼질했어. 도끼로 푹 찍었어요. 그러면 여기에선 일로도 가고 일로도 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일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멈춰버립니다. 그런데 가지돌긴, 축삭돌긴 줄 수 있고 가지돌기는 받을 수 있죠.
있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어가겠지요.
네.
됐습니까? 하던 얘기 계속 할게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찐따야 이렇게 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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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싸, 바람 싸대기 맞고. 좀 웃어주면 안 돼? 눈 떠. 눈은 내 두 개만 해가지고. 그러면 자극을 줍니다. 자극이 들어가면 슉 내려가요. 됐습니까? 왜?
여기서 자꾸 웃어요.
미쳐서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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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뭔가 사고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슝 하고 반응을 보내드릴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 아이를 이런 관여하는 뉴런을 뭐라고 하냐면 감각 뉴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선 무슨 뉴런?
음.
그쵸? 운동 뉴런이라고 붙이고요. 여기서는 뭐라고 붙인다?
연합.
그렇죠.
뉴런.
연합 뉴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오케이. 근데 아까침에 여기서 이렇게 뭐 동글뱅이가 하나 있었죠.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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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이 있죠.
소세지. 네.
얘가 뭐냐, 얘 이름이 뭐냐면 수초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마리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리집.
뭐
마리집인데 이게 뭐, 아, 봐, 봐, 봐. 얘가 절연체야, 절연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자꾸 멍 때리고 있을래요? 여기 마리집과 마리집 요 사이 틈 있죠, 틈.
네.
사이 보여? 마리집 사이, 여기 사이?
네.
얘를 랑비의 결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랑비.
결절. 어, 무슨 소리인지 잘 봐. 여기서 어떤 거냐면 마리집이 없을 때와 있을 때를 비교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비교만 하면 무슨 말인지 알게 돼. 자극이 탁 들어오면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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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하고 이렇게 계속 전도가 일어나.
네.
여기까지 됐지? 근데 여기서 띵, 띵, 띵 가다가 여긴 절연체야. 전기가 통하지 않아. 그래서 어떻게 펑쩍 뛰어. 펄쩍, 펄쩍, 펄쩍. 얘는
그건 뭔데요?
한데 투룩툭 투룩툭 투룩툭.
저 밑에 건 뭔데요?
얘는 얘는 얘를 뭐라고? 얘는 민마리집.
그건 어디 있는 건데요?
그러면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야. 그냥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전달되어 전도되는 속도가 누가 더 빠르겠습니까? 얘가 일 번 뉴런, 이 번 뉴런이라면 일 번이 무지막지하게 빠르겠죠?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왜? 퉁퉁퉁퉁퉁 가지 않고 그 마리집 때문에 거기는 안 되니까 가다가 마리집이 딱 있어. 그러면 거기서 아무 일도 못하고 건너 뛰어버리는 거야.
맞아.
가, 랑비의 결절에서 가다가 어? 있네 또 걸쩍 뛰어가 버리는 거고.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됐어? 어? 화낸 거 아니야? 그런데 이 마리집은 얘네들한테는 마리집으로 되어 있고요. 이 연합 뉴런은 얘는 연합 뉴런은 마리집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운동 뉴런하고 감각 뉴런에는 가지고 있대요. 왜 그런지만 알면 돼. 이 감각 뉴런하고 운동 뉴런이 사고 판단하니?
아니요.
보내주는 거잖아. 뇌로 보내줄 거냐? 운동기관으로 보내주는 것만 하면 되지. 근데 이 뉴, 연합 뉴런, 이 뇌에서 하는 뉴런에서는 하는 일이 뭐야?
생각하고.
그치, 사고 판단인 거지. 그러면 이 연합 뉴런에선 빠른 게 중요해? 시- 정확한 게 중요해?
그쵸? 근데 이쪽은 빠른 게 중요해, 정확한 게 중요해?
빠른 거.
빠른 거.
그쵸? 그러니까 얘는 이쪽에는 말이집을 갖고 있는 거야. 양쪽 얘네 감각 뉴런이나 운동 뉴런 말이집을 갖고 있는 거야. 보내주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빨리 보내줘야 할 거 아니야.
연합, 연합, 연합뉴런은 그거예요?
그치?
민말이지?
얘는 그쵸? 써놨잖아. 연합 뉴런은 민말이집으로 되어 있어요. 빨리 가는 것보다 정확한 게 중요한 거니까. 이해, 이해되셨습니까?
네.
띵동.